천국 복음 칠십삼 번 마가복음 사 장 십 절에서 십이 절 천국의 비밀, 주제는 하나님의 소원입니다.
예수께서 홀로 계실 때에 함께한 사람들이 열두 제자와 더불어 그 비유들에 대하여 물으니 이르시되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너희에게는 주었으나 외인에게는 모든 것을 비유로 하나니 이는 그들로 보기는 보아도 알지 못하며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하게 하여 돌이켜 죄사함을 얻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몇 년 전에 씨비에스 기독교 방송에서 팔 회에 걸쳐 신천지에 빠진 사람들을 방영한 적이 있습니다. 방송을 보며 느낀 것은 하나님과 예수님을 잘 믿는다는 한국교회 교인들이 실상은 하나님과 예수님에 대해서 너무도 무지하다는 것과 그렇기 때문에 이단의 유혹에 쉽게 넘어간다는 것입니다. 온전한 복음을 깨달아 주님과 하나 된 자라면 예수님이 아닌 다른 사람을 구원자라고 가르치는 이단의 유혹에 넘어가겠습니까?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하신 사역과 하늘나라 지성소에서 하신 사역과 또 성령과 함께 내 안에 오셔서 하시는 모든 사역은 우리로 하여금 천국이 되어 천국의 삶을 사는 기쁜 소식을 전하도록 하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이 모든 사역이 복음이니까요. 그럼에도 많은 사람들이 교회는 다니면서도 천국에 대해서, 천국의 삶에 대해서 잘 모르는 것은 하나님께서 감추어 놓은 비밀이기 때문입니다.
음.
오늘부터 몇 시간 천국의 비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하나님의 소원. 우리를 향하신 궁극적인 하나님의 소원은 우리로 하여금 천국 되게 하시는 것, 즉 교회 되게 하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천국 되어 살기 위해서는 반드시 천국의 비밀을 알아야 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교회는 건물, 예배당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누가복음 팔 장 구 절 십 절.
제자들이 이 비유의 뜻을 물으니 이르시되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아는 것이 너희에게는 허락되었으나 다른 사람에게는 비유로 하나니 이는 그들로 보아도 보지 못하고 들어도 깨닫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왜냐하면 내 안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가 천국의 비밀이기 때문입니다. 골로새 일 장 이십육 절 이십칠 절.
이 비밀은 만세와 만대로부터 감추어졌던 것인데 이제는 그의 성도들에게 나타났고 하나님이 그들로 하여금 이 비밀의 영광이 이방인 가운데 얼마나 풍성한지를 알게 하려 하심이라. 이 비밀은 너희 안에 계신 그리스도시니 곧 영광의 소망이니라.
아멘. 우리 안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가 천국의 비밀입니다.
예수님께서 비유를 통해 천국의 비밀을 모르면 죄사함이 없다고 하셨습니다. 죄사함이 없다는 말씀은 구원이 없다는 것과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천국의 비밀이 예수님이라 그러면 천국의 비밀을 모르면 죄사함이 없다라는 말씀은 꼭 예수님을 모르면, 내 안에 계신 예수님을 모르면 죄사함이 없다는 말입니다. 내 안에 오신 예수님을 알아야 돼요. 그냥 객관적인 예수를 아는 것이 아니고, 역사적인 예수를 아는 것이 아니고, 내 안에 예수님을 영접하고 그리고 내 안에서 살아 계시는 그 예수님을 모르면은 죄사함이 없어요. 왜? 예수님이 내 안에 오셔야 내 죄가 사함받는 거거든요.
아멘.
마가복음 사 장 십 절 십이 절 오늘 본문입니다.
예수께서 홀로 계실 때에 함께한 사람들이 열두 제자와 더불어 그 비유들에 대하여 물으니 이르시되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너희에게는 주었으나 외인에게는 모든 것을 비유로 하나니 이는 그들로 보기는 보아도 알지 못하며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하게 하여 돌이켜 죄사함을 얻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여기 죄는 원죄를 포함한 생각과 마음의 죄인 본죄, 그리고 행위의 죄인 자범죄를 다 포함한 모든 죄를 말합니다. 구원은 단순하게 우리가 생각하시면 안 되고, 예수 그리스도를 내 안에 모심으로 지옥에 가지 않는 구원은 물론 현재 내 안에서 이루어 가시는 성화 구원, 그리고 앞으로 첫째 부활에 참여하여 천년왕국에 들어가는 영원한 아버지 나라에 들어가는 구원까지 다 포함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누리는 모든 구원을 말합니다. 두 번째 주제, 예수님이 천국의 비밀입니다. 아까 말했듯이 내 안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가 천국의 비밀입니다. 예수님은 천국의 비밀을 말씀하실 때 비유로 말씀하셨습니다. 그 이유는 천국의 비밀은 천국이신 예수님의 제자가 되어 예수님께 가르침을 받아야 깨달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자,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을 때에는 예수님이 천국이니까 그 예수님께 가르침을 받아야 깨달아요. 그러나 지금은 우리 안에 그리스도가 오셨죠. 그러니까 우리 안에 계신 그리스도의 가르침을 받아야 깨달을 수 있는 거죠.
아멘.
똑같습니다.
아멘.
예전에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을 때는 예수님의 가르침을 받고, 지금은 그 예수님이 안 계시잖아요. 이 땅에. 육신으로 안 계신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안에 그리스도로 오신 그 주님의 가르침을 받아야 깨달을 수 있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사 장 삼십삼 절 삼십사 절.
예수께서 이러한 많은 비유로 그들이 알아들을 수 있는 대로 말씀을 가르치시되 비유가 아니면 말씀하지 아니하시고 다만 혼자 계실 때에 그 제자들에게 모든 것을 해석하시더라.
아멘. 예수님이 이제 제자를 포함한 많은 모이는 사람들에게 계속 이제 복음을 전하셨죠. 주로 비유로. 특히 천국을 말할 때는 알아듣지를 못하니까. 예. 땅의 것도 못 알아듣는데 하늘의 걸 얘기하면 어떻게 알아듣겠어요? 못 알아들어요. 그러니까 제자들도 같이 들었지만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제자들은 이제 따로 다른 사람들 다 가면 제자는 남잖아요. 그럼 다시 가르쳐 주신 거죠. 그래서 이제 깨닫는 거예요. 예수님의 별도의 가르침이 없었다면 제자들도 비유의 말씀을 깨닫지 못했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지 아니하시면 천국의 비밀을 깨달을 수 있는 사람은 한 사람도 없습니다. 자, 우리 구약부터 하나님이 가르쳐 주지 않으면, 하나님이 열어주지 않으면 누구도 깨달을 수가 없다는 거죠. 말씀 보겠습니다. 신명기 이십구 장 삼 절 사 절.
그 큰 시험과 이적과 큰 기사를 네 눈으로 보았느니라. 그러나 깨닫는 마음과 보는 눈과 듣는 귀는 오늘까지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지 아니하셨느니라.
아멘. 봤어요, 눈으로는. 눈, 눈으로는 봐도 하나님이 깨닫는 마음과 보는 눈, 듣는 귀를 주시지 않으면 깨달을 수가 없습니다.
아멘.
이사야 육 장 구 절 십 절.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가서 이 백성에게 이르기를 너희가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할 것이요 보기는 보아도 알지 못하리라 하여 이 백성의 마음을 둔하게 하며 그들의 귀가 막히고 그들의 눈이 감기게 하라. 염려컨대 그들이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마음으로 깨닫고 다시 돌아와 고침을 받을까 하노라.
아멘. 하나님이 누, 눈을 열어주지 않으면 못 보고 귀를 열어주지 않으면 못 들어요. 그러니까 다 들어요. 봐요. 근데 하나님이 안 열어주니까 모르는 거예요. 이사야 이십구 장 십 절.
여호와께서 깊이 잠들게 하는 영을 너희에게 부어주사 너희의 눈을 감기셨음이니 그가 선지자들과 너희의 지도자인 선견자들을 덮으셨음이라.
아멘. 선지자와 선견자는 백성들 앞에서 하나님의 뜻을 전하고 가르치는 사람인데 하나님이 그들을 깊이 잠들게 했어요.
<laughs> 깊이 잠들게 하는 영을 부어서 선지자들의 눈을 감기, 감기게 했어요. 그건 모르는 거죠. 그러니까 거짓 선지자가 나오는 거예요. 로마서 십일 장 팔 절.
기록된 바 하나님이 오늘까지 그들에게 혼미한 심령과 보지 못할 눈과 듣지 못할 귀를 주셨다 함과 같으니라.
아멘. 구약뿐만 아니라 신약도 마찬가지잖아요. 목사라도 하나님께서 열어주지 않으면 못 깨닫고 못 보고 못 들어요. 지금도 마찬가지잖아요. 똑같이 하나님 말씀을 봐도 못 보는 사람이 있어요. 뭐 한글은 다 읽지만 그 안에 담겨진 하나님의 뜻을 못 본단 말이죠. 같은 설교를 들어도 하나님의 온전한 뜻을 못 듣는단 말이죠. 못 전하고 못 듣고 못 깨닫고. 하나님이 열어주지 않으시면 안 됩니다. 천국의 비밀은 볼지어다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함께 하리라고 하신 말씀대로 우리 안에서 말씀하시고 가르치시는 주님께 직접 가르침을 받아야 깨달아지고 믿어지게 되는 겁니다. 요한복음 십 장 이십칠 절.
내 양은 내 음성을 들으며 나는 그들을 알며 그들은 나를 따르느니라.
아멘. 내 안에서 다 이루어지는 겁니다. 로마서 십 장 십칠 절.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
아멘. 그리스도의 말씀은 기록된 말씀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우리 안에서 말씀하시는 그 말씀을 말하는 거죠. 예. 우리가 기도하는 가운데 들을 수도 있고 말씀을 읽는 가운데서도 듣는 가운데서도 그리스도의 말씀을 들을 수 있어요. 예. 그래서 그것이 내 거가 될 때 아멘 할 때 믿어지는 거잖아요. 예. 그러니까 들으면서 믿음이 생기는 거예요. 그냥 성경 듣는다고 믿음이 생기는 게 아니고, 아, 이게 그리스도의 말씀이구나. 아멘. 예. 이제 거듭난 자들은 성경의 말씀을 사람에게만 가르침을 받아서는 안 됩니다. 다시 말해 성경의 말씀을 사람을 통해 가르침 받을 때 성령으로 말미암아 그 비밀이 깨달아지는 겁니다. 그 말씀을 가르침을 받을 때 내 안에 성령께서 깨닫게 해주시는 거죠. 왜냐하면 거듭난 성도들 안에 계신 성령께서 그 비밀을 가르쳐 주시기 때문입니다. 저도 이 말씀 그대로 제가 뭘 알겠습니까? 그런데 성령께서 가르쳐 주시고 깨닫게 해주시니까 눈도 열리고 귀도 열리고 마음도 열리고 그렇죠. 요한일서 이 장 이십칠 절이 그 말씀입니다.
너희는 주께 받은 바 기름 부음이 너희 안에 거하나니 아무도 너희를 가르칠 필요가 없고 오직 그의 기름 부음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가르치며 또 참되고 거짓이 없으니 너희를 가르치신 그대로 주 안에 거하라.
아멘. 이걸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아무도 너희를 가르칠 필요가 없고라는 말은 <clears throat> 사람에게 가르침을 받아서는 안 된다 그 말이 아닙니다. 사람에게 가르침을 받을 필요 없다 그러면 목사님 설교를 왜 들어요? 목사님 가르침을 왜, 왜 받아요? 그런 말이 아닙니다. 사람이 가르치는 것으로 너희가 끝내면 안 된다는 거죠. 예.
아멘.
사람이 가르치는 가운데 너희 안에 계시는 그리, 기름 부음, 그리스도 성령께서 너희에게 가르쳐 준단 말이죠. 사람이 가르치는 거는 틀릴 수 있어도 우리 안에서 가르치는 성령의 가르침은 참되다 그 말이죠. 그걸 우리가 듣고 살아야 된다 그 말이죠.
아멘.
그러려면 우리 안에 삼위 하나님이 계셔야 되죠. 예. 성령이 계시고 그리스도가 계시고 그리고 우리 아버지가 계시고. 그래서 이제는 누가 무슨 말을 한다고 다 그 사람의 말을 그대로 내가 그냥 머릿속에 넣어서 그걸 내 거로 삼으시면 안 됩니다.
아멘.
예. 사람의 말은 제 말이라 할지라도 복음을 깨닫는 목사의 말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뜻이 아닐 수 있어요. 저는 그 인정해요. 예. 복음이 아닐 수도 있고요. 저는 복음이라고 전해도 그렇지 않을 수가 있거든요. 그럼 듣는 사람들 안에 성령께서는 그걸 바르게 바르게 정리해서 성도들에게 깨닫게 하신다 그 말이에요. 예, 무슨 말씀인지 알겠죠? 그러니까 목사가 전하는 것이 혹시 조금 틀려도 성령께서는 그걸 다 합력해서 아름답게 선하게 가르치고 깨닫게 해주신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전하는 사람이 미흡해도 받는 사람은 그걸 풍성하게 받을 수 있다 그 말. 왜? 성령이 계시니까. 예.
네.
구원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습니다. 따라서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 되어야 자기 안에 계신 그리스도의 음성을 듣고 가르침을 받으며 살다가 구원받는 것입니다. 이게 천국 복음이죠. 이것은 우리의 의지가 필요한 것이 아니라 오직 믿음 안에서 이루어지는 생명의 역사이며 여기서부터 온전한 죄사함의 은혜와 구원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디모데후서 이 장 십 절.
그러므로 내가 택함 받은 자들을 위하여 모든 것을 참음은 그들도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구원을 영원한 영광과 함께 받게 하려 함이라.
아멘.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구원 그랬어요. 에베소 일 장 칠 절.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속량 곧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아멘. 그리스도 안에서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예, 주님, 주님 안에서 가능한 일이죠. 이 주님 안에서라는 말은 주님과 내가 하나가 되어야 돼요. 내가 주님 안에, 주님이 그리스도 내 안에. 그러니까 내 안에 주님이 안 계시면 죄 사함이 없는 거라니까요. 왜 그런가? 히브리서 팔 장 십 절에서 십이 절.
또 주께서 이르시되 그날 후에 내가 이스라엘 집과 맺을 언약은 이것이니 내 법을 그들의 생각에 두고 그들의 마음에 이것을 기록하리라. 나는 그들에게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게 백성이 되리라. 또 각각 자기 나라 사람과 각각 자기 형제를 가르쳐 이르기를 주를 알라 하지 아니할 것은 그들이 작은 자로부터 큰 자까지 다 나를 앎이라. 내가 그들의 불의를 긍휼히 여기고 그들의 죄를 다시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다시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새 언약은 하나님이 말씀으로 우리 안에 들어오시는 거예요. 말씀은 그리스도잖아요. 예수님이 말씀이잖아요. 그러니까 말씀이 우리 안에 오시는 거예요. 그렇게 온 사람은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거예요.
아멘.
여기 보면은 누가 누구에게 누가 누구에게 주님을 알아라 뭐 그런 말 할 필요가 없어요. 왜? 내 안에 오신 주님이 다 깨닫게 하는 거예요. 예. 그냥 고백하게 하는 거예요. 작은 자부터 큰 자까지 남녀노소 빈부 귀천 상관없어요. 주님이 내 안에 오신 자들은 고백하게 돼 있어요. 누가 뭐 가르쳐서 되는 게 아니고 성령께서 직접 너는 하나님의 자녀라고 가르치는 거예요. 예. 근데 중요한 게 뭐예요? 그렇게 우리 안에 들어오시면 우리의 불의를 긍휼히 여기고 죄를 다시 기억하지 않는데요. 주님이 우리 안에 오셔서 첫 번째 하신 일이 이거예요. 모든 죄를 내가 기억하지도 않겠다. 깨끗하게 다 씻어주겠다. 우리 안에 오시지 않으면 이게 안 되는 거예요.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님만 믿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부활 승천해서 하나, 하나님 우편에 계신 그 주님을 믿어갖고는 이 죄사함이 안 되는 거예요. 십자가에서 죄사함이 완성된 게 아니에요. 십자가는 우리의 모든 죄를 다 담당한 사건이고요. 그 죄를 가지고 하나님 나라 하늘 성소에 올라가서 하나님으로부터 그 모든 죄를 다 탕감받으시고, 그리고 이제 우리 안에 그리스도로 오셔야 우리 죄가 사함받는 거예요. 할렐루야. 이건 굉장히 중요한 사건입니다.
아멘.
한 군데 더 있죠. 히브리 십 장 십육 절에서 십팔 절.
주께서 이르시되 그날 후로는 그들과 맺을 언약이 이것이라 하시고 내 법을 그들의 마음에 두고 그들의 생각에 기록하리라 하신 후에 또 그들의 죄와 그들의 불법을 내가 다시 기억하지 아니라, 아니하리라 하셨으니 이것들을 사하셨은즉 다시 죄를 위하여 제사를 드릴 것이 없느니라.
아멘. 같은 말씀인데 마지막에 마, 이것들을 사하셨은즉 다시 죄를 위하여 제사 드릴 것이 없다. 다시 우리가 또 구원받기 위해서, 의로워지기 위해서, 뭐 죄사함 받기 위해서 또 십자가로 갈 필요가 없다 그 말이에요.
아멘.
네. 정리합니다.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궁극적인 소원은 우리로 하여금 천국 되게 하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천국 되어 살기 위해서는 반드시 천국의 비밀을 알아야 합니다. 내 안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가 천국의 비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천국의 비밀이기 때문에 천국의 비밀을 모르면 죄사함이 없고 구원도 없습니다. 왜냐하면 구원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기 때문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예, 오늘 첫 번째 시간으로서 하나님의 소원은 우리가 천국의 비밀이신 예수님을 모시고 사는 것이다. 예, 내가 하나님의 교회가 되는 것이다. 그런 말씀을 살펴보았습니다. 오늘도 복음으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 아버지, 천국의 비밀 첫 번째 시간입니다. 하나님의 소원, 우리를 천국 되게 하셔서 우리 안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시고 우리가 예수님을 모시고 살면서 천국을 누리며 살기를 원하시는 하나님, 바로 우리 안에 계신 그리스도가 천국의 비밀이라는 말씀을 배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천국의 비밀을 깨닫게 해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이 깨닫게 해주시지 않았다면 우리가 어찌 알았겠습니까? 십여 년 전만 해도 깨닫지 못했습니다. 예수님이 내 안에 살아 계시다는 것을 진정 깨닫지 못했습니다. 그러니 천국의 비밀을 몰랐으니 목사였지만 무슨 죄사함과 구원이 있었겠습니까? 주님 앞에 진심으로 고백합니다. 너무너무 감사하고 이 감사와 기쁨을 무엇으로 보답하겠습니까? 그저 생명 다하는 날까지 하나님이 깨닫게 해주신 이 천국 복음을 전하는 일에 게을리하지 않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천국 복음으로 승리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